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 해.
잘했지.
오늘도 안 감은 거지?
뭐? 나 샤워했다 어젯밤에. 방송하고 머리도 감고 샤워했다. 언니들 일단 이렇게 먼저 바르고 시작할게. 언니들 먼저 화이트 파워로 피부톤 밝히고 시작할게. 언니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캠을 옮겨줄게. 아, 여기서 이걸로 발라줄 거야. 언니들 이 fuck you 손가락으로 이용해야 되는 거 알지? 다들 fuck you를 이용해야지만 이 눈가 밑이 밝아질 수 있다는 거 잘 생각을 하면서 fuck you 손가락으로 잘 펴발라줘야 돼. 언니들 여기까지 따라왔어? 어차피 집에 있으면서 할 것도 없잖아. 이 일요일 밤에 다 같이 화장이나 하자. 먼저 화장 시작하기 전에 립을 꼭 발라야 된다. 립을 바름으로써 피부톤은 생기를 찾아주는 거야.
오늘은 누구 화장이야?
언니들 오늘은 누구 화장 이런 게 없어. 내가 생각했을 때 이제 봄이니까 벚꽃 느낌 나는 그런 과즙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언니들은 일자 눈썹 좋아하지? 근데 나는 일자 눈썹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나는 여기 밑을 이렇게 그냥 해서 약간 아치 느낌으로 눈썹이 처졌네 할 정도로 이렇게 해줄게. 어때? 눈썹 괜찮지? 오늘은 이걸 써볼게. 매니큐어야. 어, 어, 어! 이렇게 해줘. 바로 이게 과즙 메이크업이란 거야. 어, 술 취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애교살 먼저 그려줄게. 일단 웃은 다음에 애교살을 그냥 이렇게 핥아, 훑어주기만 하면 돼. 너무 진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뭔지 알지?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이렇게 다시 해주고 다시 이렇게 해줘서 부풀어 올랐네 하는 느낌만 내주면 끝이야. 이거 한번 써볼까? 그냥 여기 핑크빛 펄 있는 거 해볼게. 이런 것도 되게 난 막 바르는 게 좋더라. 눈 밑에도 해주는 거 보너스라고. 언니들 그리고 여기 핑크색 말린 장미, 장미를 여기다가 도포 도포. 중요한 건 이걸 날려야 돼. 이렇게 날려서 애매모호한 경계선을 만드는 거지. 혼자로도 좋게.
하마 보리 술 취한 사람인 것 같아 진심.
아니 아니! 아직 화장을 시작하지도 않았어. 포니님이 나를 위해서 선물해주신 이 포니님의 맥 컬렉션으로 눈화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이거랑 약간 이거랑 섞는데 오늘은 그렇게 해보자. 핑크색을 섞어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가잖아.
얼굴을 새로 그리는 거네.
조용히 해봐. 얼굴 아직 안 그렸어.
아 알았다.
맞아.
오늘 도깨씨 메이크업이구나.
두께씨 아니야 이 새끼야. 빨간 립이 없잖아. 내가 보여줄까? 나 빨간 풀 립 바르면 진짜 이상해.
이거 봐봐. 진짜 나는 진짜 안 어울리지. 풀 립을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살면서. 눈 메이크업부터 시작해볼게. 아직 시작한 게 아니야. 또 애교살을 한번 그려주고, 애교살은 여기 꽂아놓고 생각날 때마다 꽂아 그려주는 걸로 하자. 일단은 턱주가리부터 쳐볼까? 어, 어, 음, 음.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여기 광대뼈를 조금 위주로 이렇게 치는 것도 좀 좋아. 코를 꼭 한 번씩 쓸어주고 여기 눈썹 뼈도 한번 쓸어줘야 돼. 그래야지만 코가 살아난다고. 이 포니 언니, 포니 언니야가 <laughs> 포니님이 나한테 또 선물 준 이 포니 맥 컬렉션으로 한번 해볼게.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오로라 빛이어서 이걸로 여기부터 이렇게 일자로 쓸어주고 여기를 조금 날려주면 이렇게 봤을 때 보이지? 잠깐만. 이쪽 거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라인 있지? 쌍꺼풀 라인. 바깥으로 라인 잡은 다음에 이걸 빼야 돼, 이쪽으로. 그래야지 이게 눈이 돼. 요즘 같은 시국에는 집 밖을 못 나가니까 다들 넷플릭스 오지게 보다가 다크서클 개 많이 늘었지? 눈 밑에 콩콩 찍어서 다크서클 가려줘야 돼. 이거 필수야. 알지? 이제 딱 맞아. 봐봐. 어! 없어졌지? 사실 다 없어지진 않아. 완벽한 게 어디겠어. 완벽해지려면 뭐 외과 가야지. 성형외과. 아이라인을 그려볼게. 내가 하이라인을 찾는데
은지야 화장 순서가 뒤죽박죽이야 히히히히.
어쩌라고. 남이 정한 기준에 맞춰 살지 말라고 했어. 때로 살아라.
언니 변신하는데 미안한데 음식부터 주문하자. 열두 시에 먹겠어?
어쩌라고. 내가 무슨 맨날 방송 키고 밥만 처먹는 그런 식충인 줄 아니? 어? 내 즐거움을 빼앗으려고 하지 마. 박새로이 병이냐고? <laughs> 나는 우리 아빠 건강하게 살아 계셔.
그게 제 소신이고.
두둥. 약간 오늘은 개처럼 만들어볼게, 얼굴을. 나 같은 경우에서는 개상이거든. 밉상이라고요? 그래서 나는 일단 개상으로 갈게. 이렇게 내려서 항상 항상 하는 거지만 어! 이렇게 해주면 돼. 이걸로 이렇게 무언가가 차 있다는 느낌을 줄게.
애교살만 일곱 번째 그리는 것 같냐?
아, 어, 여기서 말트 나오니까 한 번 더 그려줘야겠다. 아, 뭔지 알지? 그리고 나는 이런 속눈썹을 좀 많이 써. 숱이 별로 없으면서도 되게 가닥가닥 나 있는 거? 삼분의 이 정도를 잘라줄 거야. 내가 속눈썹이 여기까지 있단 말이야. 시작하는 점은 눈의 삼분의 이부터 시작해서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 붙이는 거야. 이렇게 해줘. 비포와 애프터야. 보여? 보통 밖에 나갈 때 중요한 행사 있을 때는 픽서를 뿌리고 가지. 특히 내가 해봤는데 여행 갈 때는 픽서가 꼭 있어야 돼. 나 같은 경우에서는 괌 갔을
아가리하고 화장이나 해.
What the fuck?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에서부터 여기까지. 애교살이 없어졌다고? 그럼 그래야지. 그냥 계속 시, 계속 계속 그리는 거야. 어, 우리 이거 발라보자. 스틸라. 나 이거 좀 좋아해. 반짝이는 항상 나한테 있어서 빠질 수 없어. 애교살 없어졌다고? 야, 이 새끼야, 이제 숯덩어리 칠한 것 같아. 점점 진해지잖아. 이제 그만하고 싶어. 이러다 일진 메이크업 된다고. 속눈썹은 비싸잖아요. 그래서 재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잘 씻어서 삼 일은 쓰거든요. 여기 중간 부분에 이어지는 쪽 이렇게 해주고 약간 뭔지 알지? 거미 다리처럼. 짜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끝난다고요. 잠깐만. 아, 양갈래를 해보라고요? 양갈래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뿌까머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 유행했었었는데 약간 그 감성인데? 중고등학생 체육대 <laughs> 그 감성인데? 짜잔! 이렇게 머리를 하지 말자. 청순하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Yeah.
어, 이렇게 하면은 대갈박이 커 보이니까 일단 기다려봐. 와, 확연한 차이지 않니?
나대지 마, 심장아.
평소랑 화장했을 때랑 속눈썹을 붙였을 때랑 확연한 차이가 난다고요, 이렇게.
Yeah. 음.